매일 그대와 아침 햇살 받으며 매일 그대와 잠이 들고파 매일 주님과.
매일 그대와 오늘 살펴볼 말씀은 1월 20일 금요일 큐티인 말씀 중에서 마태복음 9장 12절과 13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하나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너희는 가서 내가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이 무엇인지 배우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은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라는 제목으로 또 하나님 말씀 묵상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마태는 마태 자신을 주님이 부르셨을 때 상당히 인상 깊은 한 사건과 예수님이 하셨던 말을 기억해서 끄집어내고 있습니다. 그게 바로 뭐냐면 예수님이 세관에 앉아있는 자신을 부르신 거예요. 마태가 정말 하나님 앞에 바른 삶을 살고 괜찮았을 때 예수님이 부른 게 아니라 마태가 가장 죄 가운데 빠져 있을 때 부른 거예요. 세관에 앉아있는 마태는 그 당시에 세리는 죄인의 대명사였습니다. 로마에 딱 붙어서 세금을 걷고 로마에 보내고 일부는 자기 주머니에 채운 거예요. 착복한 겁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에게 세리는 나쁜 매국노의 대명사였고 본인도 그런 걸 알아요. 그런데 그냥 먹고 살기 위해서 이 일이 사람들에게 인정받지 못하고 양심에 꺼리끼고 민족의 배신자임을 알면서도 먹고 살기 위해서 세리라는 직업을 갖고 사는 거예요. 그런데 마태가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예수님이 자기를 부르셨을 때 자기가 정말 마음의 결단을 하고 내가 새로운 삶을 살아야 되겠다라고 생각한 순간이 아니라 자신이 가장 죄악 가운데 빠져 있을 때 주님이 자기에게 오셔서 먼저 자신을 부르신 거예요. 마태야, 나를 따라서 새로운 인생을 한번 살아보자.
그래서 마태 보고 나를 따르라. 그러니 마태가 따른 거예요. 그리고 그 당시에 바로 일어난 사건이 마태에게는 너무나도 인상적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기록하고 있는 거예요. 뭡니까? 마태 친구들은 세리들이잖아요. 그럼 많은 세리들과 그리고 죄인들, 그냥 사람들이 무시하는 사람들과 모여서 예수님이 같이 식사를 하더라는 거예요. 그게 굉장히 인상 깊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이 사람들에게 무시받는 세리와 사람들이 기피하는 죄인들과 함께 한 식탁에서 밥을 먹는 걸 보고서 수군덕대는 거예요. 제자들에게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11절에 바리새인들이 보고 그의 제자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너희 선생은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잡수시느냐? 세리와 죄인과 함께 밥을 먹는다는 건 상상할 수 없는 일인데 도대체 니네 선생님은 왜 그러냐? 이런 질문을 던진 거예요. 마태가 예수님이 뭐라고 하는지가 너무 궁금했겠죠. 근데 이 이야기를 예수님이 딱 듣고 예수님 말에 입에서 이런 말이 나온 겁니다. 마태는 이게 너무나도 충격적이었던 거예요. 12절입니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 있느니라. 그리고 뒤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를 드러내는 거예요. 나는 의사인데 의사는 말이야, 건강한 사람에게는 의사가 쓸데없는 거야. 병든 자에게라야 의사가 쓸데있는 것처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무슨 말입니까? 나 내 인생을 똑바로 살고 싶은데 내 마음대로 그렇게 사라지지가 않는 거예요. 나 하나님 앞에 정말 이렇게 인생을 살고 싶은데 내 마음대로 내 마음 먹은 대로 안 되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은 나 공부해야지, 나 열심히 살아야지, 그래 나 내 인생 이렇게 살지 말아야지, 그러면 그렇게 사라지는데 도대체 그렇게 안 사라지는 거예요. 내가 정말 이 마음의 상처를 가지고 내 인생을 똑바로 바른 길을 걷고 싶은데 내 힘으로는 도저히 살 수 없는, 마치 오늘 말처럼 어딘가 병들고 고장나고 망가진 것 같은 그런 사람, 그 사람에게 예수님이 필요한 겁니다. 여러분, 혹시 오늘 이 말씀을 듣는데 여러분들이 마치 병든 자 같습니까?
주님은 여러분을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거예요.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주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신 겁니다. 여러분, 누가 어울립니까? 건강한 사람과 예수님이 어울립니까? 아니면 병든 자와 예수님이 어울립니까? 바로 우리처럼 생각이 때론 병들고 마음이 병들고, 한 청년은 그래요. 자기 마음속에 내가 마음을 먹지만 나는 내 생각과 내 마음이 삐뚤어져서 생각이 똑바라지지도 않고 마음도 제대로 그렇게 마음 먹은 대로 사라질 수 없는, 의지도 약한, 오늘 그런 자들에게 예수님이 오신 거예요. 오늘 여러분들 그 병들고 또 상한 여러분들의 심령 가운데 참 의원이신 예수님께서 여러분의 마음을 만져주시고 고쳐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면서 13절에 뭐라 그럽니까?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아멘. 우리가 우리 인생을 다 내가 마음먹은 대로 살 수 있고 내가 생각한 대로 내 인생을 다 계획하고 살아갈 수 있다면 주님은 필요 없어요. 그런데 내 마음먹은 대로 내가 생각한 대로 온전히 내 인생의 길을 살아갈 수 없는 나야말로 병든 자이기 때문에 주님이 필요한 겁니다. 가끔 여러분들 교회에 다니면서 이런 얘기하죠. 야, 어떻게 저런 사람이 교회 다닐 수 있느냐? 어떻게 저런 사람이 순장일 수 있느냐? 아니, 어떻게 저런 사람이 직분을 받고 권사고 안수집사고 장로가 될 수 있느냐? 그리고 또 이럴 수도 있어요. 어떻게 저런 사람이 목사일 수 있느냐? 그런데요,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나 같은 사람이 구원받고 교인이 되고 성도가 되었다라는 것을 철저히 깨닫게 되면요, 어떻게 저런 사람이 교회를 다닐 수 있느냐? 어떻게 저런 사람이 직분을 받고 순장을 하고 사역을 할 수 있느냐? 라는 말은 말할 수가 없는 거예요. 저는 곰곰이 그렇게 생각합니다. 나 같은 사람이, 심성수 같은 사람이 주님 만나셔서 주님이 은혜를 부어주시고 제가 목사가 되고 사역을 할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저는 그런 말을 할 수 없는 것 같아요. 어떻게 저런 사람이 와서 교회에 다닐 수 있을까?
내가 크리스찬이 되었고 나 같은 사람이 구원받았다는 사실 그 하나만 확실하게 깨달아도 그 누구에게 이런 말을 할 수 없을 겁니다. 예수님은요, 건강한 자에게는 쓸데없다고 이야기했습니다. 병든 자, 마음이 상한 자, 여러분 생각을 똑바로 못해요. 어떻게 저런 생각하고 쟤는 어떻게 저럴 수 있냐? 그 사람을 위해서 주님이 이 땅 가운데 오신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죠. 우리 주님과 함께라면 우리는 온전해질 수 있습니다. 주님은요, 우리를 온전케 하시기 위해서 오신 참 의원이십니다. 그 참 의원을 오늘 만나면 생각을 똑바로 갖지 못했던 우리도, 내 인생의 길을 온전히 살아갈 수 없었던 우리도 그 주님을 만나고 회복되어져서 건강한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제가 예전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죠. 교회에 다니다 보면 실망할 때가 있고 순장들을 보면서 직분자를 보면서 때로는 목회자들을 보면서 실망할 때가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들 잘 생각해 보십시오. 주님은 병든 자를 위해서 오셨습니다. 그런데 잘 보세요. 이게 건강한 교회인지 저 사람이 신앙을 제대로 갖고 있는지 아닌지는 뭘 보고 알 수 있느냐? 점점 좋아지는지 아닌지를 보면 돼요. 여러분, 병원에 가서 아유, 왜 이렇게 병원에 아픈 사람만 많아? 이렇게 얘기를 하면 그건 잘못된 거죠. 원래 병원은 아픈 사람이 오는 거예요. 그런데 그 병원이 진짜 좋은 병원인지 제대로 된 병원인지 아닌지는 아픈 사람이 많으냐 아니냐, 건강한 사람이 있느냐 없느냐가 아니라 아픈 사람이요, 그 병원을 통해서 건강해지는지 아닌지를 보는 거예요. 예능교회를, 예능 청년교회에 아니 왜들이 다 이상해? 그 이상한 사람들이 교회를 다니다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점점 이상하지 않고 정상적으로 건강해진다면 이곳에는 참된 의원이신 예수님을 만나는 건강한 교회예요.
저는 우리 예능교회가 그런 교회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마찬가지예요. 목사님이 옛날보다 심성수 목사님이 점점점 더 좋은 목자가 되어지는 것 같아. 예전에 몇 년 전에 심성수 목사님보다 지금 심성수 목사님이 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같아. 예전에 심성수 목사님은 조금 부족한 면도 있었는데 지금은 더 나아지고 건강해진 것 같아. 그렇다면 우리 예능청년교회는 살아계신 예수님, 참된 의원이신 예수님을 만나는 교회예요. 여러분, 오늘 이 말씀 너무 중요한 말씀입니다. 예수님, 마태가 자기를 언제 찾아오셨을까? 그래, 세관에 앉아있을 때, 죄 가운데 찌들어 있을 때 주님 찾아오셨지? 우리 주님 그런 분이셨지? 그때 죄인들과 밥 먹을 때 바리새인들이 막 어떻게 니네 그러냐고 이야기할 때 예수님은 명확하게 자기 정체성을 분명하게 말씀하셨지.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지. 병든 자에게나 쓸데있다고 하시면서 죄인된 우리와 함께 하셨고 우리를 고쳐주셨지. 여러분, 예수님은 어떤 분인지 교회는 어떤 곳이어야 되는지를 명확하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 그 참된 의원이신 예수님을 만나는 여러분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하나, 우리 예능교회가 예수님이 운영하시는 정말 참된 병원이 되기를 원합니다. 예능 청년 공동체에 모이면 그 순모임에 참여하면 순원들이 회복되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새해 우리 순원들 만나지요? 아, 쟤는 어떻게 저럴까? 아, 순장이 어떻게 저런 사람이 순장일까? 그런 눈으로 바라보지 말고 여러분 기도해 주세요. 그 사람들이 회복되고 나아지고 건강해지는 역사가 우리 예능교회 가운데 일어날 수 있기를, 예능청년교회 가운데 그런 역사가 나타나기를 여러분들 기도해 주시고 그런 눈으로 바라봐 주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점점 좋아지고 점점 건강해지는 참된 의원이신 예수님을 만나는 여러분들, 그리고 예능청년교회, 예능교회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주님은 참 의원이십니다. 상하고 깨진 마음, 상하고 무너진 심령을 세워주시는 참된 의원이신 주님을 이 시간 의지하며 바라봅니다. 주님, 그 주님을 만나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나 같은 죄인을 만나주신, 나 같은 죄인이 구원받고 나 같은 죄인이 교회의 성도로서 살아갈 수 있다는 것, 그것을 잊지 않고 다른 사람을 정죄하며 판단하며 살아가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